안녕하세요. 제이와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섬유보강 콘크리트에 대해 알아볼 시간입니다. 자, 시작합니다. 섬유보강 콘크리트는 콘크리트의 성능 개선을 위해 강, 유리, 탄소 등의 섬유를 혼입하여 콘크리트의 인장, 휨 강도를 개선한 콘크리트를 말합니다. 응력에 의해 균열 발생 시 보강 섬유가 균열에 저항하여 취성 파괴를 억제합니다. 섬유보강 콘크리트의 도해도를 그려주시고 보강 섬유는 인장, 휨 강도를 증대시키고 취성 파괴 방지, 인성을 증대시킵니다. 섬유보강 콘크리트의 종류 및 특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감성류 에스에프알씨는 휨저항, 전단저항, 건조저항을 증대시킵니다. 유리섬유 지에프알씨는 인장 강도, 내진 성능을 증대시키고 경제적입니다. 탄소섬유 씨에프알씨는 팽창 및 수축 발생을 적게 합니다. 비닐섬유 브이에프알씨는 전단력 및 유연성을 증대시킵니다. 마지막으로 섬유보강 콘크리트 시공 시 유의사항을 살펴볼게요. 소요 품질 확보 범위 내 단위 수량을 적게 합니다. 뭉침 현상을 방지하고 노출 시 미관에 유의해야 합니다. 배합의 표시 방법은 섬유의 형상, 치수, 섬유의 혼입률을 명시합니다. 또한 콘크리트와 부착성을 확보하고 평활도 시험, 마모도 저항 시험을 통해 요구 성능을 확인합니다. 이상으로 섬유보강 콘크리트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